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아멘. 오늘 회개의 삶을 사셨지요? 오늘 우리는 회개를 묵상했습니다. 회개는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내일 우리는 예수님에 대한 생각, 그 생각으로 가득한 하루를 살기를 기대하며 이 밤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이 밤도 예수님으로 가득 채우십시오. 회개를 통해 죄를 몰아내시고 예수님으로 가득 채우는 밤이 되십시오. 그리고 내일 토요일도 오직 예수님이 우리 가슴에, 우리 삶에 가득 차는 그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밤도 예수님이 말씀하실 것입니다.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음을 믿습니다. 회개하는 영혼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움을 고백합니다. 오 주님, 오늘 하루를 살아내며 회개는 단회적인 사건이 아니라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건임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또한 쉽지 않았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 이 밤도 결단합니다. 이제는 죄를 멀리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걸어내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이 밤도 언제나 우리를 넉넉히 맞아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그리고 함께 걸어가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